CalBap.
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건강밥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위건강에 아주 좋다는 이 양배추를 가지고 양배추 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사이즈의 양배추 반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아주 가늘게 채 썰기보다는 약간 굵은 채로 썰어주면은 식감이 훨씬 좋거든요. 이 양배추가 우리의 위건강에 탁월한 식재료로 다들 알고 계시죠? 바이타민 유를 비롯해서 각종 영양성분이 아주 풍부한데요. 가격도 저렴하고 구하기 쉬워서 자주 요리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채 썬 양배추는 물에 한번 씻어 준비해 주시고요. 양파도 한 백 그램 정도 채 썰어 주세요. 당근도 백 그램 정도 채 썰고요. 주키니 호박도 백 그램 정도로 해서 채 썰어 준비해 주세요. 표고버섯 열 개도 물에 불려 두었었는데요. 물기를 꼭 짠 후에 이렇게 얇게 채 썰어 주시면 되겠어요. 주 재료가 양배추니까요. 호박과 표고버섯은 없으면 생략하셔도 되고요. 그러나 버섯이 들어가면은 좀 더 깊은 맛도 나고 영양적으로도 좋겠죠. 네, 요렇게 양배추랑 여러가지 야채들이 준비가 됐고요. 이제 두부를 수분을 좀 제거할 텐데요. 주걱으로 으깨든지 손으로 좀 쪼물락해서 으깨주시면 좋겠어요. 처음에는 요래 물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센 불에서 요래 볶아주고요. 수분이 어느 정도 증발되기 시작하면은 불을 약불로 줄여서 보송보송하게 물기를 다 날려주세요. 네, 금방 보송보송해졌는데요. 여기에 계란을 스크램블해서 넣어도 좋고요. 저는 여기에 nutritional yeast를 두 큰술 넣을 거예요. 약간 치즈 맛이 나는 바이타민 B 복합체라고 할 수 있는 영양 이스트인데요. 없으면 생략하셔도 되지만은 저는 영양과 맛을 생각해서 나물 요리나 샐러드, 찌개 등 다양하게 활용하는 편이에요. 계란도 안 드시고 완전 채식하시는 분들은 이 영양 이스트 정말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수분을 제거한 두부는 볼에 담아 따로 두고요. 이제 야채들 볶아 볼게요. 팬에 약간의 기름을 두르고요. 양배추 먼저 볶을게요.
소금을 한 꼬집 정도 넣으면은 양배추가 더 단맛이 나거든요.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도록 살짝만 볶아주세요. 양배추가 가장 양이 많거든요. 그래서 따로 담아두고요. 다른 야채들 볶을 텐데요. 먼저 양파 향이 나도록 볶아요. 네, 양파에서 군침을 돌게 하는 향이 올라오는데요. 이럴 때 이제 표고버섯을 넣으면요. 표고버섯이 더 풍미가 있어지죠. 표고버섯이 어느 정도 이렇게 볶아지면은요, 당근을 넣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호박을 넣어요. 이 애호박은 금방 익기 때문에 정말 살짝만 볶아줘야 되죠. 네, 오늘의 요리 키포인트는 야채들에서 물이 안 나오도록 살짝만 볶아주는 게 요령인데요. 요렇게 살짝 볶았으면 불을 끄고요. 양배추 볶은 거 넣습니다. 두부도 넣고요. 이렇게 만든 속재료는요, 넉넉한 양배추에 두부 그리고 버섯까지 들어가서 영양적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한 끼 식사로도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골고루 섞어주고요. 이제 말아볼 텐데요. 미지근한 물에 라이스 페이퍼를 적시고요. 속 재료를 넉넉히 넣습니다. 양쪽을 접어서 요렇게 돌돌 말면은 속살이 비치는 게 이쁘기도 하지만 아삭하게 익힌 양배추와 야채 그리고 구수한 두부가 어우러져서 정말 맛도 괜찮고 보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팁이 하나 있는데요. 이런 라이스 페이퍼를 이용해서 스프링 롤이나 말이를 하면 접시에 담을 때 서로 달라붙는 게 고민이잖아요. 그런데 이 상추잎을 적당하게 잘라서 사이에 놓으면은 달라붙는 걱정도 없고요. 또 접시에 담아 놓으니까 훨씬 더 이쁘더라고요. 네, 마리 사이에 상추잎을 요렇게 끼워 놓고요. 또 다른 마리를 요렇게 담으면은 서로 달라붙는 일이 없어요. 보기에도 훨씬 깔끔해 보이죠? 요렇게 하면은 평소에도 좋지만은 특별히 손님 초대 음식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해서 말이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두 가지 아주 쉬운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아미노 간장 한 큰술 넣고요. 마늘 한 작은술 넣습니다. 땅콩잼 한 큰술 넣고요. 요 꿀은 취향에 따라 넣어주세요. 레몬즙 두 작은술 넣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고소한 땅콩 소스가 되고요. 이제 간장 소스 해볼게요. 아미노간장 한 큰술 넣고요. 스리라차를 한 두 작은술 정도 넣습니다. 레몬즙도 두 작은술 넣고요. 여기에도 꿀은 적당량 넣어주세요. 요렇게 하면은 새콤달콤 약간 매콤한 간장 소스가 되지요. 취향에 따라 좋아하는 소스 만들어서 이렇게 곁들여 드시면은 한 끼 식사가 될 정도로 든든하고 맛있고 영양이 풍부한 그런 메뉴가 될 거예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